세 개를 하는 동안 선생님도 몸으로 시행착오로 되게 많이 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선생님도 누구보다 수리비를 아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로 또 제가 알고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반셀프로 한 게 요 콘센트 스위치 하신 거고, 페인트도 예전에는 페인트도 좀 했던 거예요. 거기서.
힘든 걸 알아서 되게 힘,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laughs> 땜빵식으로 문 시트지가 좀 까진 거 해놨는데, 자세히 보면 좀 지저분한 티가 나긴 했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안 나서 지켜보고 혹시라도 세입자가 온다 하면 한 판을 새로 시트지로 바꿔주는 건 어려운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힘들어서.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기간이다 보니까 약간 감춰두는 식으로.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 또 제 교육생께서 명도를 완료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집은 선생님의 도대체 몇 번째 집인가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건 선생님의 몇 번째 낙찰이죠?
네 번째 낙찰입니다.
네 번째 월세를 받는 빌라.
네.
그리고 선생님은 저 만나기 전에 원래 세 채를 낙찰을 받고 나름대로 시행착오도 많이 하시고 월세도 받아본 경험도 있는데, 그런 내공이 깊은 사람이 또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을 찾아오게 됐는지도 이따가 한번 자세히 여쭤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 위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안산시 상록구 사동.
안산 상록구의 사동 지상층 빌라, 우리한텐 로얄층인 이 층 빌라를 낙찰을 단독으로 아주 잘 주워 <laughs> 드셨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네. <laughs> 단독. 네.
집 보기 전에 선생님 소개 좀 우선 부탁드릴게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이고요. 본업은 원래 회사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투자도 하고 있고, 법인도 하나 조만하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하고 있고, <laughs> 반작가님은 작년에 가을 정도에, 가을에 제가 휴직을 하면서 딱 휴직 시간을 맞춰서 이제 가게를 들은 거예요.
음,
예, 하고자마자 거의 들은 거예요. 이제 또 이제 낙찰을 받게 됐죠. 아, 법인이요?
법인은 어떤 류를 하는 거예요? 부동산 법인이라는 거예요?
아, 사업법인이고요.
아니면 사업에 관련된 거예요?
근데 되게 작게 하는 거고, 그리고 업종을 예, 들으시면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어, 뭐 물어봐도 돼요?
예.
아, 선생님한테 참 놀라는 부분이 많은, 많은 것 같아요.
업종은 대부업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돈 빌려주고 돈 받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얼마나 된 거예요?
그것도 한 사 년 차 됐네요.
꽤 했네?
오히려 경매보다 더 오래됐죠.
그러네.
네.
아, 그거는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원래 저 경매를 하다 보면, 가다 보면 엔피엘도 가고 이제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대부업이거든요. 그냥 대부업체만 할 수 있잖아요, 엔피엘이랑.
아, 아, 유동화 회사라고 하는 게 그,
그쵸. 대부, 그거는 좀 큰 회사예요. 오히려 유동화 회사는 자본금이 되게 많아야 돼가지고 수십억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못하고, 우리, 우리 같은 이제 돈 없는 사람들은 조그만하게 이제.
아, 그렇구나. 대부업이라고 하면 돈을 빌려주는 업이 주 업종이라는 거네.
네. 맞아요.
그러면 돈이 어느 정도 유동성이 있어야지 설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미지인데, 선생님 외모를 보니까 부티가 많이 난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 조건이 좀 있어요?
그렇죠. 예. <laughs> 조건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오천만 원만 있으면 설립할 수 있거든요. 다른 법인에 비해서 높은 편이긴 한데 다른 법인은 뭐 백만 원만 있어도 되잖아요. 그건 오천만 원만 있으면 되고, 그런데 이제 엔피엘 같은 걸 하려면 이제 자본금 삼억.
아, 그러면 목적이 진짜 대부업을 하기 위한 거예요? 아니면 엔피엘을 하기 위한 거예요?
원래 엔피엘을 하려고 했는데 막상 법인을 설립하고 보니까 엔피엘이 잘 접근 안 해줘요. 우리 같은 개인한테 잘 안 팔아주고 영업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 그냥 월세 나가고 하니까 돈은 굴려야 되잖아요.
네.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돈만 빌려주는 그런 업이 됐죠.
아, 그러면 실제로 빌려주는 업도 하고 있어요?
네. 어, 그렇죠. 하고 있죠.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죠. 그래서 이자도 받고 <laughs> 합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야, 다방면, 다방면으로 재능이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선생님.
추심도 하고. <laughs> 네.
그 부분도 굉장히 궁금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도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여쭤보는 걸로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선생님은 저 만나기 전에 세 채를 낙찰받고 기억나는 게 부천에 두 개 받은 건가?
부천에 두 개, 인천에 하나.
부천 두 개, 인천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받고 어느 정도 경매 투자는 한 일 년 넘게 하신 거 아니었어요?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예, 일 년 정도 됐죠. 일 년.
일 년 정도 하고 실제로 월세도 받고 경험이 있으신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세 번째가 맞나요? 그 멍멍이가 많은.
아, 두 번째.
아, 그래.
네, 네.
<laughs> 거기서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한 거를 너무 인상이 남아서 꼭 선생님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분명히 풀리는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구독자분들도 도움이 분명히 되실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서 선생님은 좀 만나서 얘기 나누고 싶다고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일반적인 사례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우리 만났을 때도 그 이 번 물건은 낙찰받은 지 꽤 된 물건이었는데 선생님이 냄새를 빼내라고 멍멍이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그때도 집은 내놓지 못한 상태로 알고 있었는데 그 집은 임대는 나갔어요?
음, 맞아요. 아, 예, 잘 나갔습니다. 굉장히 빨리 나갔고요.
아, 아 그래도 오래된 썩은 집이긴 했지만 그 내부 수리는 싹 다 한 거고 위치도 괜찮았잖아요.
네. 네. 네, 무슨 있죠. 위치도 소사역 나름 역세권이 있죠. 다행히 또 거기가 세가 잘 나간 이유가 딱 내놓은 그 시점에 재개발 이주 수요가 많아서 내놓은 지 열여덟 시간 만에 계약을 했습니다.
아, 아, 그래.
문의가 온 게 아니고 열여덟 시간 만에 계약을 했어요. 예, 가서 제가 계약, 내놓고 두 시간 만에 부킹을.
아. 야, 그런 적은 거의 드물다고 생각하는데 거의 일 년 남짓의 마음고생을 열여덟 시간 만에 계약한 거라면 그래도 보상은 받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 막 뭐, 이, 네. 네. 네, 그렇죠.
그것도 이따가 자세히 한번 여쭤보는 걸로 하고, 우선 집 한번 살펴봤는데 이 집은 선생님이 지난 겨울에 낙찰받은 거고 들어와 보니까 그래도 수리가 돼 있는 느낌은 들어요. 선생님이 이미 저 만나기 전에 수리는 조금 해놓으신 것 같은데 해놓으신 게 도배는 사람 맡겨서 한 거고 벽이랑 어, 천장은 약간 누래서 천장 안 했나 봐요 했는데 천장도 한 거다.
네. 네, 한 거예요.
직접 셀프로 한 게 이 콘센트. 콘센트들은 선생님이 다 사다가 직접 하셨나 봐요.
네, 콘센트 스위치. 이렇게.
그거는 가격이 한 얼마나 들었어요? 시간하고?
한 팔만 원, 요 전체 교체하는데 재료비 팔만 원, 시간 약 두 시간 정도.
그 정도 품을 드릴 거라면 선생님이 또 첫 낙찰이 아니고 네 번째 물건, 그리고 세 개를 하는 동안 선생님도 몸으로 시행착오로 되게 많이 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선생님도 누구보다 수리비를 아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로 또 제가 알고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반셀프로 한 게 요 콘센트 스위치 하신 거고, 페인트도 예전에는 페인트도 좀 했던 거예요.
아니요, 페인트는 아예 안 했어요, 그냥. 네.
시도조차를 안 한 거구나.
근데 할 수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저도 다른 데서는 해봐서 힘든 걸 알아서 되게 힘, 힘들더라고요.
네. 거기 아, 그래서 <laughs> 땜빵식으로 문 시트지가 좀 까진 거 해놨는데 자세히 보면 좀 지저분한 티가 나긴 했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안 나서 지켜보고 혹시라도 세입자가 온다 하면 한 판을 새로 시트지로 바꿔주는 건 어려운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힘들어서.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기간이다 보니까 약간 감춰두는 식으로 처리를 해놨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화장실 보니까 화장실은 싹 올 수리를 했네요.
네.
화장실도 아 이거 어떻게 수리할까 고민을 하다가 편하게 올수리 하는 걸로.
네, 올수리했습니다.
어, 올수리 하는 데는 저건 얼마 들었어요?
백구십사만 원 들었습니다.
야, 엄청 싸게 했네?
저기 싸게 하면은 백팔십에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좀 특별한 요청을 항상 하는 게 있어서.
특별한 요청은 뭐예요?
네. <laughs> 우리는 당연히 철거 안 하고 다 덧방을 하잖아요. 근데 덧방 칠 때 그 본드를 세라픽스를 안 쓰고 드라이픽스를 써달라고 꼭 주문을 해요. 그래서 그럼 십만 원 더 받거든요. 그게 이제 물에 개야 되니까 시간이 더 많이 들어서.
그 부분 잘 모르는 부분인데.